오늘은 리오넬 메시의 월드컵 데뷔전이 있었던 2006 월드컵의 아르헨티나 스쿼드를 FM2006을 통해 알아보자. 비록 8강 탈락이라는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지만 당시 아르헨티나는 신구조합과 공수조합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우승 후보로 꼽혔다. 특히 세르비아 몬테네그로 전에서 나온 6골 폭격과 20번이 넘는 패스를 끊기지 않고 골로 연결하는 플레이로 극찬을 받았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감독은 2004년부터 대표팀을 이끌던 호세 페케르만. 당시 유망주였던 메시에게 경험을 쌓아주기 위해 차출하기도 했으며 리켈메를 중심으로 맛있는 축구를 선보이기도 했다. 아르헨티나 골대를 든든하게 지켜냈던 아본단시에리, 06-07 시즌 라리가 헤타페 소속으로 사모라상을 수상한 골키퍼였다. 월드컵에서도 8강까지 단 2실점만 허용하면서 맹활약했지만 8강전 부상으로 교체됐고 이게 패배의 원흉이 되고 말았다. 그때 교체로 들어갔었던 세컨드 골키퍼 레오 프랑코, 교체로 나간 후 클로제에게 동점골을 내주고 승차 끝에 패배하고 말았다. 여담으로 CM과 FM 초기 시절 사기적인 능력치로 유명한 선수였다. 당시 기준으로 아르헨티나의 미래 수문장으로 평가받았던 우스타리, FM 2007에선 마이너스 10포텐을 받기도 했지만 베이징 올림픽 이후 로메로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 발렌시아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당대 최고의 수비수 아얄라, 센터백 치고 177이라는 작은 키지만 생쥐라는 별명이 생겼을 정도로 지능적인 수비에 능한 선수였다고 한다. 월드컵에서도 닥주전으로 8강 득점까지 기록했지만 결국 패배했고 비교적 아쉬운 커리어 탓에 요즘은 언급이 적은 수비수로 전락했다. 유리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역대급 유리몸 가브리엘 밀리토. 디에고 밀리토의 동생이기도 한데 바르셀로나에 입성하면서 먼저 이름을 알렸지만 시즌 단위로 날려먹는 최악의 유리몸이었다. 월드컵에서도 에인세 아얄라라는 탄탄한 조합에 밀려 16강이 확정된 조별 3차전 네덜란드전에서만 풀타임으로 활약했다. 마찬가지로 조별 3차전에서만 뛰었던 레안드로 쿠프레. 딱히 기억이 없는 선수인데 찾아보니 8강전 0출전 1퇴장을 당했었다. 탄탄한 피지컬로 데포르티보와 뉴캐슬에서 긴 시간 활약했던 콜로치니. 수비진이 워낙 탄탄해서 벤치만 달굴 것으로 예상됐지만 주전 라이트백인 부르디소의 부상으로 8강전을 풀타임으로 소화하기도 했다. 레프트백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센터백으로도 뛰어났던 에인세, 맨유에서 시즌 내내 누워있다가 월드컵에선 귀신같이 활약했다. 아얄라와 주전 센터백으로 호흡을 맞췄고 특이사항으로는 독일계 아르헨티나인이라 독일어를 할 줄 안다는 것인데 이 때문에 비어호프가 뒷담 까는 것을 알아들은 에인세가 시발점이 되어 경기 종료 이후 패싸움으로 이어졌다고 한다. 인테르와 로마 등 세리에에서 활약했던 니콜라스 부르디소, 대회에서도 주전 라이트백이었지만 조별 3차전에서 부상을 당했고 이 때문에 토너먼트에선 벤치를 지켰다. 극단적인 공격형 풀백으로 유명했던 시대를 앞서간 선수 소린. 하지만 캄비아소와 마스체라노가 소린의 빈자리를 잘 채워준 덕에 윙포 수준으로 공격에 가담했고 그 결과 16강 결승골을 어시하기도 했다. 또 페론과 사이가 나쁘기로도 유명했는데 페케르만은 결국 소린을 택했고 이 때문에 페론과 페론의 절친 사네티까지 배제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다. 현재 아르헨티나의 갓동님으로 추앙받고 있는 리오넬 스칼로니, 주전은 아니었지만 부르디소의 부상으로 16강전 풀타임을 소화했다. 특이점으로는 메시의 월드컵 데뷔를 선수로 함께 했었는데 감독이 되어 월드컵 코파를 우승하면서 메시를 성불시킨 은사가 되었다. 아르헨티나 탄탄한 중원의 한 축이었던 루초 곤잘레스. 8강에서의 활약 때문인지 주전으로 착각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8강을 제외하면 교체나 벤치로만 뛰었었다. 혜성같이 등장해서 아르헨티나 후방을 든든히 지킨 마지우게. 월드컵마다 미친 활약을 보여줬던 마스체라노는 첫 출전에도 전 경기 풀타임으로 활약하면서 상대를 지원했다. 당시 아르헨티나의 탄탄한 중원이 있었기에 리켈메와 소린이 마음 놓고 공격하는 것이 가능했다고 생각한다. 2006 월드컵 최고의 골 1위를 차지했던 캄비아소. 당시 아르헨티나의 색깔을 보여주는 이 골은 바르샤 티키타카급으로 1분여간 24회의 패스를 주고받으며 골로 연결한 최고의 명장면이다. 놀라운 건 이 대회가 캄비아소의 처음이자 마지막 월드컵이 되었는데 2010 월드컵에서 캄비아소를 제외한 아르헨티나는 대참사를 맞이했다. 16강 멕시코전에서 슈퍼 원더골을 넣었던 막시 로드리게스. 연장전에서 터진 이 원더골로 다음날 학교가 떠들썩했었는데 이거 따라한다고 깝치는 새끼들이 많아져서 한동안 짜증났던 기억이 있다. 그리고 독일전 패싸움 이후 라커룸에서도 현피가 이어졌는데 이때 막시가 슈바인슈타이거를 개패했다는 일화도 있었다. 축구 맛있게 하기로 유명했던 제2의 마라도나 출신 파블로 아이마르. 이름도 예쁘고 외모도 준수한 덕에 스타성도 엄청났고 언더독 팀에서만 활약했던 이력으로 홍대병을 코로나급으로 창궐한 선수다. 이후엔 메시도 존경하는 선수로 지목하면서 위상이 더욱 떡상했는데 아쉽게도 월드컵에선 리켈메라는 거대한 벽에 밀려 로테로만 뛰었다. 그 대단했던 아이마르의 상위호환급 선수였던 농부 형님. 워낙 특이한 스타일 탓에 전술적 리스크가 큰 선수기도 했었는데 모든 감독들이 이악 물고 어떻게든 쓰려 했던 선수가 리켈메였다. 이를 아르헨티나의 탄탄한 중원이 뒷받침하면서 리켈메가 마음껏 공격을 리드할 수 있게 했는데 그 결과 도라이급 스루패스가 난무했다. 특히 코트디부아르전에서 나온 사비올라의 골을 어시한 장면이 최고였고 이를 포함해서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기도 했다. 슈퍼서브라는 타이틀답게 조커로만 활약했던 훌리오 크루즈. 전형적인 타겟맨 스타일인데 안타깝게도 당시 크레스포가 주전을 차지한 탓에 교체로만 두 경기 나온 것이 전부였다. 실력보단 특이한 꽁지머리로 화제가 많이 됐던 팔라시오. 2006 월드컵은 코트디부아르전 교체 출장으로 별 임팩트가 없었지만 2014 월드컵 결승에서 개같이 날려먹으며 큰 임팩트를 남기기도 했다. 1tier급 유망주 시절로 아르헨티나 유일의 190대 포텐을 받은 테베즈. 세르비아 몬테네그로전 교체로 나오자마자 골을 기록하면서 점점 기회를 부여받았고 끝내 사비올라를 밀어내고 8강 선발로 출장했다. 잘생겼을 것 같은 이름과 높은 포텐을 가진 유망주여서 스타성이 있었지만 등장 이후 이 인기는 개같이 사그라들고 말았다. CM 시절 최고의 유망주이자 1왕급 선수였던 하비에르 사비올라. 이름도 개간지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좋아했던 선수고 다양한 게임에서 이 이름을 닉네임으로 사용했던 적도 많았다. 월드컵에선 크레스포와 호흡을 맞추며 이름간지 투톱을 형성했고 첫 경기 결승골을 넣기도 했지만 이후 부진을 거듭하며 사라지고 말았다. 바티스투타의 후계자 자리를 차지했던 에르난 큰 숙모. 첼시 이적 후 향수병으로 개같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던 상황이지만 국대에선 날선 감각으로 3골을 기록하면서 맹활약했다. 8강에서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3골 1어시로 실버슈를 수상했고 아얄라와 함께 대회 올스타 23인에 선정되기도 했었다. 페케르만의 배려로 월드컵 경험을 위해 승선했던 리오넬 메시. 조별 2차전 교체로 나올 때부터 마라도나가 두 팔 벌려 환영하고 팬들이 현수막을 거는 등 미래 GOAT의 화려한 등장을 알렸다. 그렇게 나온 경기에서 크레스포의 어시를 기록함과 동시에 마지막 6번째 골까지 넣으면서 6대0 대승을 거두기도 했다. 이후엔 조별 3차전 선발과 16강 교체로도 뛰면서 3경기에 출장했고 수많은 도전 끝에 2022 월드컵 우승을 차지하며 GOAT가 되었다. TMI지만 메시의 태클은 0으로 랜덤 설정이 되어 있는데 몇 번을 새로 켜도 태클이 높게 잡히는 특이점이 발견되기도 했다.